역시 고망이었지.
고망이었지.
과일을 꺼내가지고 딸기랑 청포도 이런 거 막 씻어가지고 하고 꽂고 막 설탕 막 시럽 녹이고 막 그 빨간 버튼 그거 보면서 영상 보면서 막.
내 노래는 너만 불러.
진짜 정적의 순간이었어요.
아니 근데 예쁘게 나오는데요? 예쁘게 나오는데요?
예쁘게 나오는데요?
진짜요.
아,
그게 아니라 진짜 이 So Curious 하면서 음. 약간 제 모니터 영상을 보잖아요. 그러면 진짜 너무 친구들이 너무 귀여워서 네, 이렇게 저절로 이렇게 끌리고 이렇게 올라가요.
아.
기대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So Curious 할 때 예나한테 의지를 되게 많이 했어요.
아, 왜요?
왜냐면 마지막에 제가 정말 헷갈리는 부분이 있는데 이제 예나랑 대칭인 거예요. 그래서 예나 눈을 보고 예나가 눈으로 알려주는 거예요.
축배를 들어라.
들려.
네, 눈을 알려주니까 아 너무너무 의지가 되고 네, 든든했어요 되게.
둘만의 그런 게 있어요.
어.